오늘 요한복음 말씀 3장 9절로 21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는 어쩌면 접점이 없는 평행선을 걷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요. 성령을 받은 사람과 성령을 모르는 사람과의 대화도 그렇습니다. 영적인 대화와 육신의 대화는 때로는 만날 길이 없는 대화처럼 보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기독교 교리의 핵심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그야말로 교리의 보석과도 같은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누구든지 누구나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이 위대한 예수님의 선포, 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야 했는지에 대한 흔들림이 없는 분명한 선포, 이 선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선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이끌려서 이 말씀에 감격하고 감동하고 눈물 흘리며 날마다 이 말씀 하나 의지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죠. 니고데모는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권력이 있습니다. 돈이 있습니다. 명예도 있습니다. 학식도 있습니다. 지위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인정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늘 마음 한켠에 채워지지 않는 부족감, 가져도 가져도 더 목마른 결핍감, 그리고 그 끝모를 불안감, 그리고 인생에 대한 불만이 늘 스물스물 기어나오는 것을 경험하는 사람이에요. 어쩌면 가졌기 때문에 더 허전하겠죠. 어쩌면 높이 올라갔기 때문에 더 불안하겠죠. 바닥에 있을 때야 무슨 그렇게 큰 불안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점점 올라갈수록, 높은 곳에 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아래로 내려다 보일수록 인생의 지위는 더 불안해지고 불안감은 더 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니고데모가 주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답 좀 얻어보겠다고 왔지만 듣도 보다 못한 말씀, 너는 새로 시작해야 한다. 거듭나야 한다. 위로부터 다시 시작하라. 그런 어쩌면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을 듣고 어떻게 하라는 말입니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거듭나는 것입니까? 성령에 관한 말씀을 들려주시지만은 깨달을 수 없는 말씀이었죠. 물과 성령으로 내가 거듭나야 한다. 바람이 불듯 그렇게 성령이 내게 임하여야 할 것이고, 내가 성령에 붙들리면 내 인생 내 계획대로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바람처럼 붙들린 바 되어 인도하는 바 되어 이끌리는 바 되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령의 사람일진데 그 말이 어떻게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니고데모가 대답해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다는 말입니까? 그렇게 반문하는 것이죠. 저는 이 질문이 꼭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들리는 질문이라고 믿습니다. 너희들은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가 있니? 너희들은 어떻게 하면 그렇게 아침마다 일어나서 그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니? 어떻게 그렇게 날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렇게 무슨 뭐 세일이든 40일이건 1년이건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하며 예배하며 찬양하며 그렇게 지낼 수가 있니? 이런 얘기를 오늘날 동일하게 우리가 듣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궁금하고 그게 풀리지 않는 의문이어서 여러분들 곁에 가까이 다가와서 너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니? 뭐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것이니? 그걸 물을 때 우리가 대답할 말, 온유와 겸손으로 준비하는 말 한마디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처럼 나를 사랑하셔서 나는 그 사랑에 이끌린 바 되어서 주님 주신 날마다의 양식, 말씀의 양식, 영원한 생명의 양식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있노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 우리는 세상에게 충격을 줄 것이고 세상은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살그머니 뒤쫓지 않겠습니까? 그리고는 어느 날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넌 나보고는 왜 교회 가자는 얘기를 안 하니? 너 왜 나보고는 아침 예배 그렇게 좋다면서 한번 가자는 얘기를 안 하니? 그런 얘기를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이죠. 포항제철의 신화를 그렇게 일군 박태준 전 회장 소천하셨죠. 그분이 뭐 하여튼 정치적 어려움을 겪으면서 뉴저지에 정말 도피하듯 가서 생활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 큰 따님과 사위가 이렇게 매주 교회를 나가면서 워낙 그 장인이 이렇게 아버지가 완고하신 분이니까 철저한 또 불교에 심취하신 분이니까 뭐 감히 말을 꺼내지 못한 거예요. 가자는 얘기를 못한 것이 전도할 수가 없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미 정말 마음은 가난해지고 한국에 돌아오기도 어려운 형편이고 그곳에서 장기 체류에 들어가면서 매주 그렇게 교회를 가는데 사위와 딸이 아니 한 번쯤은 가자고 할 법도 한데 가자는 얘기를 안 하니까 어느 날 너무 이렇게 자존심이 상했겠지만 옷을 주섬주섬 입고 도대체 왜 너희들은 나보고 한번 같이 가자는 얘기를 안 하니? 그렇게 해서 충격을 받고 교회 가는 일이 시작이 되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쩌면 지켜봤겠죠. 부부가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함께 손을 잡고 교회 갈 수 있나? 어떻게 저렇게 환하고 밝은 얼굴로 교회를 다녀올 수 있나? 어떻게 하면 어디를 다녀왔는데 저렇게 더 밝은 표정으로 돌아올 수가 있나? 왜 그렇게 꼼꼼하고 세심한 분이 지켜보지 않았겠어요? 다른 자녀들과 달리, 어쩌면 다른 세상 사람들과 달리 살아가는 자녀를 보면서 그 삶 가운데 무슨 비밀이 있을까? 세상 일에 바쁘고 직장에 바쁘고 너무나 많은 일에 분주히 살다가 그 삶을 들여다보면서 저 삶에는 무슨 이유가 있나? 어떤 까닭이 있나? 여러분, 그런 궁금증이 저는 당연히 생겨야 마땅하다고 믿습니다. 너희들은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니? 어떻게 여기 사람이 몇백 명 왔다 갔다 하는데 흔적도 없니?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며 가며 하는데 불법 주차 한 대가 없니? 저는 그런 얘기가 들렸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가는데 쓰레기 하나가 없니? 의자 하나가 흐트러지지 않니? 여러분, 안 믿어도 그렇게 삽니다. 제가 저도 한때 이제 절에 다닐 때 양산 통도사가 제 주사였어요. 예. 지금은 뭐 이 교회가 모교회가 되었지만, 또 어제는 제가 안수 집사 받은 온누리 교회를 거의 뭐 다녀왔지만, 예, 안수 집사는 뭐 항존직에서 저는 영원히 온누리 교회 안수 집사라네요. 그래서 뭐 한번 인사차도 다녀오고 했습니다만은, 어쨌건 그 주사로 삼았던 양산 통도사에 해마다 가는데 그때 박벽안 스님이라는 주지 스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이제 저 어린 저를 붙들고 탄식을 하는 거예요. 일본 학생들은 그 어린 학생들이 수학여행을 다녀와서 몇백 명이 다녀가도 이렇게 물 떠먹는 수도가에 표주박을 이렇게 세 줄에 달아놨는데, 그게 몇 명이 왔다가도 물을 마시고 나면 그 자리에 그렇게 표주박 세 개가 이게 나란히 놓여 있는데, 한국 애들은 왔다 가면 표주박 쪼개지고 세 줄이 끊어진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laughs> 이런 얘기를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요. 그 예수님 안 믿는다는, 예수님을 모른다는 우리 일본의 그 국민들이, 그 어린아이들이 그렇게 다녀가도 질서가 있고 그렇게 정연한데, 우리는 어른들이 왔다가도 화장실 하나를 제대로 못 쓰고 주차장 하나를 제대로 못 지키고, 이거 어떻게 그걸 저희들이 크리스찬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저는 납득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기준이 다른 사람들 아닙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그렇게 조심하며 이익이 부딪히지 않도록 조정하며 살며 M&A도 할 줄 알고 대적들과도 함께 공존할 줄 아는데, 우리는 어떻게 그걸 하나가 제대로 안 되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올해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을 듣기로 결정해야 합니다. 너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가 있니? 예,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가 있니? 예수님께서 또 쌀쌀맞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laughs> 좀 친절하게 말씀해 주시지. 너 선생이라며. 너 이스라엘의 지도자라며. 너 모르는 게 없다며. 그래요, 이게 깨달아지지 않는 부분이죠. 여러분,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세계 앞에 사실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전들 알면 얼마나 알고 뭘 제대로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잠잠히 주님 앞에 때로 엎드리고 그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이 직접 들리지 않더라도 성경을 통해서는 어떻게 들리나 그렇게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읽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나는 아는 것을 말한다. 뜻밖에도 우리와 너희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니고데모와 1대1로 말씀하시는데 갑자기 호칭이 복수가 됐어요. 너희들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않는다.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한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다른지를 극명하게 대비하고 설명하고 계신 것이죠. 니고데모로 통칭되는, 니고데모로 상징되는 이 세상, 세상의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지만은 세상에 갇혀있는 세상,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세상에서 빈손인 것 같지만은 세상 넘어 있는 세상, 그 세상을 지금 예수님께서 극명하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다시 땅의 일과 하늘의 일이라는 말로 설명하십니다. 내가 너희들 사는 이 세상 일을 말해도 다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늘의 일을 말하면 알겠느냐. 그래요, 성령으로 우리가 주신 생각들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해할 수 없는 생각들이에요. 왜 저렇게 사나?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사나? 이해할 수가 없는 삶이 펼쳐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위로부터 나야 위로부터 올라갑니다. 땅에 난 것은 땅에다 두고 갈 거예요. 이거 못 가져갑니다. 땅의 일들도 못 가져갈 거예요. 위로부터 거듭난 인생, 위로부터 거듭난 삶의 시작, 새롭게 출발된 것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로 살아낸 것들만 우리가 돌아갈 때 가지고 갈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아무 조건도 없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가장 알아듣기 쉬운 역사적 사건을 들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모세가 마치 뱀을 든 것까지 인자도 들려야 한다. 이제 교리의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어쨌건 니고데모가 알고 있는 유대 역사, 그리고 유대 전승 가운데 오늘 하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야 하는지, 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하는지, 오셔서 도대체 뭘 하실 것인지 가장 중요한 교리를 가장 쉬운 역사적 사건으로 설명하십니다. 예표적 사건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여행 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람 만들어갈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빚어갈 때 불평들이 끊임없이 터져나옵니다. 먹는 건 왜 이 모양이냐? 물은 왜 없냐? 날마다 불평이에요. 그 입술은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느 날 불뱀 사건을 일으키십니다. 사막에 불뱀들이 다니면서 물기 시작하는 것이죠. 얼마나 끔찍한 광경입니까? 상상만 해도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뱀 한 마리만 나와도 여기 우리 예배 그냥 순식간에 흐트러질 거예요. 다 그냥 산지 사방으로 다 튀고 <laughs> 난리가 날 텐데 불뱀들이 그냥 광야를 덮다시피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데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치유책이란 고작 구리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 올리라는 거예요. 하기야 무슨 응급실이 있습니까? 무슨 조치를 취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응급 상황에서 응급 조치를 밝혀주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이에요. 무엇 때문에 무슨 놋뱀을 <laughs> 만들어서 구리장대를 만듭니까? 여러분, 그게 미국 911의 심볼인 거 아시죠? 이렇게 그 놋뱀을 이렇게 칭칭 감고 있는 그게 앰뷸런스 뒤에 붙어 있는 엠블렘 아닙니까? 그게 그래서 뜻밖의 그 놋뱀을 만들어서 달아놓고 그걸 보는 자는 살고 안 보는 자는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걸 봐라, 지금 이 구리장대에 들린 놋뱀을 보아라. 야, 그걸 보고 어떻게 사니? 외면했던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에요. 무슨 구리 놋뱀 하나가 무슨 신통력이 있다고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어쨌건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사건은 예수님께서 오늘 그게 십자가 사건의 예표, 심볼, 역사적 선례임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시차는 우리가 길게 느껴질지 몰라도 그 사건을 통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 믿음으로 생명을 건진다는 것, 믿음으로 죽음에서 벗어난다는 것을 가르치신 것이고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구리 놋뱀이 들리는 사건을 십자가, 인자가 들리는 사건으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인자도 그와 같이 구리 놋뱀처럼 장대에 들리듯 십자가에 들려야, 그래야 구원의 역사가 펼쳐질 것이고, 십자가에 들리신 주님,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주님, 그 주님을 믿는 자마다, 마치 구리 놋뱀을 보는 자마다 생명을 얻었고 죽음에서 벗어났듯이 그 십자가에 들린 예수님을 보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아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는 그 놀라운 선포를 듣게 됩니다. 뭔가 좀 해야죠.
주님, 우리도 뭔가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요. 행위로 구원받을 자가 없나니 주님께서는 인간의 행위로 어떤 것으로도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믿음으로 그 인자에 들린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놀라운 교리의 뿌리를 밝히 드러내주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더 놀랄 말씀을 하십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18절도 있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구원과 심판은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까닭은 믿음으로 받았고 구원받지 못하고 심판에 이르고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기로 결정한 자기 선택의 결과라고 말합니다. 심판을 하러 온 것이 아니라 나는 구원을 하러 왔다. 그러나 그 구원을 거부하면은 이미 심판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받아들이세요. 그냥 아멘으로 받아들이세요. 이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너무 싱겁다는 거예요. 종교인은 이거 못합니다. 너무 싱거워서. 뭔가 좀 해야죠. 내 역할이 좀 있어야죠. 내가 좀 뭔가 선행을 베풀어야죠. 그러나 그 순서는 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였더니 너무나 감사해서 새벽마다 올 수도 있고 전 재산을 기부할 수도 있고 그래요 전 생애를 선교지로 쏟아버릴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값없이 받는 이 모든 것이 출발이고 전제인데 이거 안 되면은 아무것도 된 것이 없다는 걸 나중에 고백하게 되죠. 오늘 예수님께서 구원과 심판의 명확한 기준, 심판이란 무엇이냐? 구원을 거부한 거예요. 지옥이란 뭐냐? 천국 가기를 거부한 거예요. 지옥 따로 만들지 않아도 여러분, 천국 가기 싫다는 사람끼리 모여 있으면 지옥이에요. 심판 따로 할 필요 없습니다. 구원 나는 필요 없다. 나는 예수님 필요 없다. 나는 하나님 같은 분 필요 없다. 나 혼자 살 수 있다. 그러면 뭐 그곳에 심판이 임하기 시작한 것이죠. 저는 밤마다 술을 마시는 사람들의 심판을 잘 보았습니다. 가정에 안 돌아가고 술집에 있는 게 심판이에요. 그러니 그 불쌍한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집에 돌아갈 시간을 놓치고 밖에서 그렇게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게 그게 심판의 자리예요. 그 시간에 돌아가서 아내하고 도손도손 얘기하고 자녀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그게 구원의 자리고 그 밖의 자리가 심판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우리는 심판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주십니다. 부연 설명해 주세요. 19절 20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그래요. 심판이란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십니까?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거래요. 그래요. 여러분, 어둠을 더 사랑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심판이란 내가 이미 내게 다가온 빛을 거부하고 그냥 터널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지하실 안으로 들어가 생활하는 거예요. 그 히키코모리인가 무슨 뭐 일본에 보니까 그냥 방에 틀어박혀서 온갖 방 안을 쓰레기로 만들어 놓고 밖에 절대 안 나가는 사람이 있더만요. 창문 열고 문 열고 나가면 구원인데 거기 안에 갇혀 지내는 거예요. 그렇게 갇혀 지내니 얼마나 음습하겠습니까? 얼마나 벌레가 끓겠습니까? 얼마나 지저분하겠습니까? 여러분, 활짝 열어젖히면 구원이 임하는 그 놀라운 햇빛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는데 그냥 창문을 걸어 잠그고 혼자서 음습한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게 심판이라고 말합니다. 그게 지옥 같은 세상이죠. 저는 저와 여러분이 자기 자신의 벽에 갇혀 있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나 혼자 비밀을 만들고 나 혼자 무슨 꿍꿍한 생각을 하고 있고 나 혼자 무슨 온갖 생각을 다 하고 있으면 여러분, 그게 순식간에 지옥 같은 세상이 돼요. 툭툭 털어버리고 마치 투명인간처럼 말도 거짓이 없고 행동도 거짓이 없고 생각도 거짓이 없고 그냥 빛 가운데로 걸어다니면 그게 구원받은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루 구원받은 삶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도 빛 가운데로 걷게 하여 주옵소서. 그냥 혼자 생각에 몰입해서 혼자 갇혀서 벽에 갇히고 온 방에 갇히고 내 모든 것에 갇혀서 주님, 나 혼자서 지옥 만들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지옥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창문을 활짝 열어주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어딘가에 꼭꼭 가로막혀 있고 갇혀 있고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 인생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불쌍한 인생이 되지 않게 해 주옵소서. 주님, 우리를 건져내셔서 빛으로 인도하셔서 빛 가운데로 걷게 하셨사오니 오늘도 당당히 두 발로 빛 가운데 담대히 걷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둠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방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창문을 열게 하옵소서. 대문을 열어젖히게 하여 주옵소서. 일어나게 하옵소서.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들에게 다가가서 전해야 할 말씀이 있다면 오늘 주의 말씀 들고 그들에게 다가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 자신에 먼저 갇혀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 혼자의 비밀에 갇혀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서 벌거벗은 듯 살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하나도 감출 것 없는 인생이 되게 하셔서 우리가 걸어가는 곳마다 빛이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의 능력으로 일어서게 하시고 날마다 말씀의 능력으로 빛을 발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니엘 세일의 금식 기도회를 통해서 날마다 금식하는 동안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말씀을 먹으며 주님의 말씀에 힘입어 주님의 말씀에 기동하여 오늘도 주의 빛을 비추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가 들렸을 때 우리에게 누구나 구원받는 은혜를 허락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따로 심판 둘 것 없이 십자가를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심판이 임하게 하시고, 그러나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마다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날마다 내 고개를, 세상을 향해 있는 고개를 주님 향하여 돌리도록 우리의 고개를 돌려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이 아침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이 위대한 선언 하나 가지고 세상 가운데로 걸어나가기를 결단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소망의 사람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